오늘은 역사 속에서 벌어진 가톨릭 종교재판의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종교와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아야 했던 그 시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과거를 반성하고 더 나은 미래를 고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육백팔십삼 년 스페인 마드리드 대광장. 한여름의 축제 같은 분위기가 가득한 이곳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주인공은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광장의 중심에는 커다란 사형대가 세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벌어질 끔찍한 처형을 보러 모였습니다. 종교재판소는 이단자와 배교자들을 단죄하며 그들을 화형에 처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호기심과 흥분 속에 이 끔찍한 장면을 기다리고 있었죠. 사형수들 중 가장 주목받았던 이는 십칠 세의 아름다운 유대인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여왕에게 간절히 외쳤습니다. 위대하신 여왕님, 제 젊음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단지 갓난아기 때부터 믿어온 종교 때문에 죽어야 하나요? 여왕은 그녀의 절규에 마음이 아팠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종교재판소의 막강한 권력은 왕과 여왕조차 거스를 수 없었으니까요. 그날 배교자와 유대인 마녀로 몰린 스물한 명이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들은 불길 속에서도 놀라운 용기를 보여줬습니다. 손발을 불 속에 내밀며 결코 굴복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은 잔혹한 처형을 지켜보던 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끔찍한 장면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가톨릭 종교재판은 단지 처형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은 공포와 속임수, 그리고 극한의 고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피의자들은 몇 달 동안 감옥에 갇혀 어떤 죄로 기소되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재판관들은 솔직히 자백하면 자비를 베풀겠다며 거짓 약속을 하거나 공포심을 조장해 자백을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자백하더라도 기다리는 것은 무자비한 처벌과 더 끔찍한 죽음뿐이었습니다. 종교재판에서 가장 악명 높은 것은 바로 고문이었습니다. 피의자는 손발이 밧줄로 묶이고 밧줄을 내 방향으로 당깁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이 뒤틀리고 살이 찢어지는 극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피가 사방으로 튀고 피의자가 기절하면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고문을 시작했습니다. 피의자는 살아있지만 이미 죽은 것 같은 고통을 겪게 되었죠. 팔을 뒤로 꺾어 관절이 비틀어지도록 묶은 뒤 도르래로 밧줄을 당깁니다. 관절이 탈구되고 피가 쏟아지는 상황에서도 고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어긋난 뼈를 맞춰주지만 그조차도 극심한 고통을 동반했습니다. 피의자의 몸을 쇠사슬로 감고 도르래로 조여 뼈와 살을 찢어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고도 감옥으로 돌아가 추가 고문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남녀를 가리지 않는 이 잔혹한 고문은 수많은 희생자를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고문을 견뎌낸 사람들도 평생 몸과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가톨릭 종교재판은 신앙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는 명분 아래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권력과 통제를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었죠. 많은 사람들은 종교재판의 희생양이 되었고 자신의 신념과 믿음 때문에 생명을 잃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의 비극이 아닙니다. 종교와 권력이 결합되었을 때 인간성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역사를 기억하며 종교와 권력이 가져야 할 책임과 한계에 대해 고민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강요나 폭력이 아닌 사랑과 이해로 완성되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